안녕하세요. 몸짱에 도전하는 50대 중년 남자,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중년 남자입니다. 몸짱이라는 결과물은 얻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왜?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, 너 자신을 알라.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는 절대로 절대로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다. 문제는 도와주지 않으면 되는데 내 자신을 공격한다라는 거, 그게 더 무섭습니다. 해보면 압니다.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는 나를 공격합니다. 왜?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를 하니까 또 다른 나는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겁니다. 제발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하지만 운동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. 딥스, 풀업, 숄더 프레스 다섯 세트째인데 도전! 포기하지 않는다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. 뭔가 하기 싫은 운동을 억지로 하면서 내 자신을 단련시키고 훈련시킨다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. 도전! 다섯 세트 하면 말도 꼬이고 현기증이 나기 시작합니다. 좋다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.
뭔가 하기 싫은 운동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억지로 한다. 도전! 결과물이 없으면 어떻습니까? 뭔가 포기하지 않고 하고 있다라는 거야. 이게 바로 내 행동이 인생이다. 의미가 있다. 화이팅!